유닉스 세라믹 헤어 매직기 UCI-A2521은 정말 많은 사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제품이에요. 여러 리뷰를 살펴보니 이 집기는 세라믹 코팅 덕분에 모발 손상이 적고 스타일링 후에도 머릿결이 부드럽고 윤기 있게 유지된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히더라고요. 빠른 예열 시간 덕분에 바쁜 아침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고 120도에서 200도까지 온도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모발 상태에 맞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 360도 회전 코드로 사용 중 선 엉킴 걱정 없이 편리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것도 큰 메리트죠. 디자인 또한 심플하고 깔끔해서 보기 좋으며 인체 공학적인 디자인 덕분에 손목 부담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여러 가지 면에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 재구매 의사가 있다는 고객들도 많았답니다. 매일매일의 스타일링을 더욱 쉽고 즐겁게 만들어줄 유닉스 세라믹 헤어 매직기를 추천드립니다. CKI 휴대용 미니 고데기 CKI-0700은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외출이나 여행 시 가방에 쏙 들어가서 휴대하기 편리해요. 전용 파우치까지 포함되어 있어 열이 남아있을 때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. 예열 속도가 빠르고 세라믹 코팅 발열판 덕분에 머리 손상 걱정도 줄어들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앞머리 정리나 간단한 스타일링에 적합하며 그립감이 좋아 사용하기도 편리합니다. 다만 온도 조절 기능이 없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지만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고 실용적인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. 바쁜 아침이나 외출 준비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. 바비리스 2in1 세라믹 멀티 고데기 ST330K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여러 리뷰를 살펴보면 이 고데기는 스트레이트와 컬링을 동시에 할 수 있어 시간 절약이 가능하다는 점이 특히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다이아몬드 세라믹 코팅 덕분에 머리 손상도 적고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 다양한 모발 상태에 맞춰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. 또한 자동 전원 차단 기능과 열판 잠금 장치가 있어 안전성도 높습니다. 예열 속도가 빨라 바쁜 아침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주부님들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휴대성이 좋다는 평이 많아 여행 시에도 유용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.